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옆분하고 한번 인사할 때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경쟁은 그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즘을 예, 오디션 그 전성시대라고 그럽니다. 아주 노래들을 다들 잘 부르고 그리고 심사하시는 그런 심사위원분들이 아주 그 매너 있게 심사도 잘 보시고 또 많은 그런 이제 그, 어, 이 듣는 분들이 또 점수도 매기고 이제 그런 이제 가운데에 굉장히 그, 어, 노래를 듣고 노래를 부르고 너무 좋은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그 이제 방송 담당하는 피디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연구도 많이 하신 것 같고 참 좋은 그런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냐면은 경쟁은 있는데 내용이 없다는 겁니다. 어, 어느 그 가수는 십 년 이상 그, 어, 가수, 가수가 무슨 무명 가수가 있고 유명 가수가 있습니까? 아, 많은 십 년 이상 노래를 그런 그 부른 그런 이제 에, 훌륭한 그런 가수인데 그 오디션 프로에 나와요. 어, 그 어떤 면에서는 뭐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만은 에, 노래 부르는 가수나 이런 분들을 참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어떻게 보면 보호해야지만 됩니다. 많은 그런 그 모든 무-, 분야의 문화예술 분야에서 이제, 에, 그, 어, 그 연예, 그 이제 문화인이라고 할 수, 문화예술인이라고 할 수, 이런 분들을 사실 귀하게 여기고, 어, 그래야지만 됩니다. 이 시대에 에, 맞는 많은 그 이제 테크닉도 좋아지고 그 노래 그 실력들이 많이 좋아지고 그랬습니다만은 이 시대에 그, 어, 이, 에, 이 시대에 맞는 노래가 없다는 데에 참 슬퍼진다는 겁니다.
왜 오늘 그 경쟁은 그만이라고 하는 설교 제목을 잡았을까요? 어, 경쟁이 있어야죠. 경쟁이 있어야지만 그 분야가 이제 발전이 되고 여러 가지로 이제 에, 그 경쟁을 하게 되죠. 경쟁을 해서 발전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올림픽을 하는 데 있어서도 아, 그 이제 신기록, 세계 신기록, 또 뭐 동양 신기록, 그 나라의 신기록이 있어가지고 요즘은 그냥 그 선수들이 다들 잘하고 아주 매너들도 좋고, 어, 야, 운동회 하면서 올림픽 하면서 다투고 싸우면 그거 뭐해라 합니까, 그거를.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이제 이게 경쟁의, 경쟁이라는 것이 참 귀한데도 불구하고 이 경쟁으로 인한 피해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상대방이 죽어야지만 상, 그, 어, 망해야지만, 죽이고 또 망해야지만 자기 자신이 산다고 하면은, 그래야지만 내가 성공한다고 하면은 그런 공동체는 벌써 병든 부조화의 공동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젠 그런 경쟁 그만하고 경쟁을 넘어서 함께 행복해지는 건강한 조화로운 공동체로 가야지 된다는 겁니다. 이 초대 기독 의사회 하면은 많은 분들이 존경하는 그 이 실로암 어, 안과병원 이제 원장도 하신 분이시죠. 그 이명수 박사님, 많은 그런 그, 어, 이 꼭 기독 의사 분들만 아니고 모든 의사분들이 이명수 박사님 하시면은 다들 존경하고 참 어, 모델의 모델, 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그 장기려 박사님, 에, 이분을 아주 귀하게 여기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이제 초대 기독 의사회를 이렇게 이제 설립을 하면서 기독 의사들의 신조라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은 치유의 목표, 우리의 치유의 목표는 인간과 그가 사는 사회를 회복해서 풍성한 삶을 살게 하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부조화를 조화로 만드는, 그게 건강한 사회죠. 그래서 그 병을 치료하는 것은 그 병 자체를 퇴치도 하지만 그 사람 자체를 치료하고 환경을, 주변 환경을 그, 어, 깨끗이 하고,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공생애, 예수님의 그 공적인 사역에서도 가만히 이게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분명해요.
그분은 죽은 자들을 살리시고 어쨌든 간에 이분은 범죄한 사람들을 정죄해서 처벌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병든 자들, 낙심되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 하든지 간에 살리기 위해서 인류의 모든 그 인류가 이제 죄를 짓고 다 그 구원의 길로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 구원의 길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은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어가지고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고요. 이 인류의 모든 그 원수된 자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원수까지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 스스로 여러분들 알다시피 몸소 어, 이분 스스로가 실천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고맙고 참 그 감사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 예수님께서는 그 목표를 이루셨죠. 어, 그리고 이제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님까지도 보내주시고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 중에서 어, 아주 귀한 사역이 많은데 그 중에서 너무 귀한 사역이 뭐냐면은 제자들을 이제 선택해가지고 제자들을 가리키는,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사역이 가르치는 사역이에요. 응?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분들이 이렇게 보니까 예수님이 아 구세주가 되시고 이분이 메시아거든요. 보니까. 그래서 아, 나 이분의 내가 제자가 돼야 되겠다 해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내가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제자가 된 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기쁘신 마음으로 제자들을 예수님이 선택하신 거예요. 근데 그때 갈릴리 지역에 주로 고기 잡는 그런 지역인데, 고기 잡는 분들인데, 그 중에서 야고보하고 그 동생 되는 사람이 사도 요한이잖아요. 사도 야고보하고 사도 요한을 예수님께서 선택을 하셨는데, 이분의 어머니가 살로메잖아요. 살로메. 그 사도 요한을 예수님께서 굉장히 아주 귀하게 여겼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도 요한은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나이가 가장 어린 십 대였던 거예요. 십 대. 예수님께서 십자가 그 지시고 그랬을 때도 사도 요한만 거기까지 간 게 뭐냐면은 그 여인네들이라든가 나이가 어린 이제 이런 사람들만 거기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항상 이렇게 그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이렇게 참 사랑하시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어, 이 잘 순종하고, 그러니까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이 있을 때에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사도 요한한테 잘 돌봐달라고 이렇게 할 정도로까지 사도 요한을 인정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제자, 제자들이 그 당시에 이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이 있을 때 다 배반하고 도망했잖아요. 이거는 뭐냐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할 때 대단한 그런 기적이 일어나고 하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어요. 예수님 무슨 뭐 정치 운동을 하신 건 아닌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뭘 좋은 영향력이죠. 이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하나의 정치범으로 몰아가지고 어, 그 십자가 달리게끔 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런데 그러니까 보니까 예수님의 당시가 로마, 로마 제국 시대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때 막 상당히 영향력을 미치고 하니까 예수님을 쫓았던 그 제자들, 에, 또 다른 뭐 허다한 그런 사람들이 아, 저분이 이제 권력을 잡게 되면은 에, 왕이 될 것인가 아닌가, 왕, 예수님이 왕이 되면은 우리는 거기서 벼슬을 얻을 수 있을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에, 사, 야고보하고 이제 사도 요한의 어머니 그 살로메가 요즘 여인네들하고 뭐 다를 바가 없죠. 그 아들에 대한, 자녀들에 대한 교육열이, 에, 교육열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어머니들이 또 부모님들이 자녀들에 대한 교육하면은 그냥 뭐, 어, 아깝지 않고 교육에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살로메 역시 예수님한테 가가지고 만약에 예수님께서 어, 이제 권력을 만약에 잡게 되면은 우리 아이들을 우편 좌편에 조금 이렇게 앉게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부탁을 했던 거 아닙니까? 그때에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좋아했겠습니까? 어, 수군거리고 싫어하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열 제자, 열 제자가 듣고 두, 그 두 형제에 대해 분이 여기거늘, 에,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는 경쟁은 사람을 화가 나게 하고요. 에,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가만히 보니까 이제 미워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해답을 분명하게 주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너희 중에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니까는, 어디 지도자가 되려고 하면은 정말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어, 그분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거는 정말 아, 이건 진짜 전 세계인들이 전부 다 특히 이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 분들은 우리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왕을 세우는 걸, 세상에 왕을 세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이분이. 이 세상에 왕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스라엘에도 세상에 이방 사람들은 왕이 있었죠. 그러니까는 그 사사기 시대 때에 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 세상의 사람들 보니까 왕이 막 있고 그러더니까 자기들도 왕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왕이 될 사람들은 뭐 대통령이 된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각 그, 어, 그 단체의 장이 되는 사람들은 이 말씀이 에, 정말 교과서가 돼야지 됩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의 종이 돼야 된다. 종, 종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가 없어요. 그 직분을 맡는 순간은 끝날 때까지 종처럼, 종은 아무 자유가 없는 겁니다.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종은. 종이 무슨 생각이 있고 종이 무슨, 어, 종은 에, 그 사람들의 것이에요. 에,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적 역사는 진리된 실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짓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은 제자들은 그래서 오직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복음만을 전하고요. 오늘날까지 와서도 보면은 특히 사도 바울 선생님이 정말 형편없었던 걸 유럽, 응? 유럽에 그냥 교회를 그냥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를 탁 세우니까 거기가 그냥 중심국가가 돼버려요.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누가 싫어하고 누가 거기에 돌을 던질 사람이 있습니까? 다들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이 이런 말씀을 주지 않습니까? 너희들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경쟁하지 말라는 거예요. 경쟁하지 말고 모두 행복해지려고 하는 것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데 누가 뭐라고 그래요? 전 세계 지구촌에는 칠십팔억이 살고 있습니다. 각 나라마다 지금 첫째가 교육의 교육.
예수님께서도 가장 먼저 하신 사역이 교육이에요, 교육. 학교를 세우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말씀을 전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병원이 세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가르치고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사역을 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가장 처음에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어느 나라든지 간에 나라뿐만 아니라 아, 그 가정이라든가 어느 회사도 말이에요. 요즘은요 전부 다 첫째가 교육이에요, 교육. 무슨 뭐 혁신 교육이라든가 미래는 에, 너무 과거에 너무 잡혀 있을 필요가 없어요. 어, 오늘의 감사를 하면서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미래에 어떤 교육이 필요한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말해보면은, 에, 지금 오디션 프로를 보면서 어르신네 분들이 하는 얘기가, 전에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 시대에 맞는 노래가 있었는데 요즘 노래들이 안 나오고 맨날 옛날 노래만 부른다고 그런 말이에요. 저는 참 좋아요. 그런데 예, 어떤 분들은 좀 예, 요즘 시대에 맞는 노래가 좀 나오는 걸 원하고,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참 동의를 하죠. 물론 이제 작곡도 하고 작사하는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예. 에, 참 요즘은 너무 그 노래 작사 작곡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이 시대에 맞는 노래가 좀 나오기로 하는 이제 그런, 그러니까 교육이죠. 이게 모든 게 교육이고 학교 어, 교육. 지금 우리나라 그 어, 교육부 장관께서도 이제 이 초등학생들을 이제 소수 정예화시켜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선생님들이 조금 이제 많이 이게 이제 투입이 돼서 학생들을 좀 위해서 참 난 귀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학교 정규 교육하고 또 학원 교육, 학원 교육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안학교, 또 홈스쿨까지 모든 귀한 교육들이에요. 우리 교회에서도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그러니까 WPCM 홈스쿨을 하는 데 있어서 아, 이 학생들을 저는 이제 경쟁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경쟁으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상대평가가 되지 않습니까? 일 등 있으면은 이 등 있고 삼 등 있고 사 등 있고 만약 이십 등, 이십 명 공부하면 이십 등까지 있는 거예요. 일 등 있으면 이십 등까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상대평가입니다. 물론 상대평가도 나름대로의 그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어, 이 애들을 경쟁으로다 몰질 않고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로 하다 보니까 이 주도적 학습으로 이 방법을 주도적 학습으로다가 경쟁보다는 자기 중심으로 지금 그 올림픽에서 좋은 점수를 따고 하는 그런 친구 중에서 어떤 친구는 메달이 목적이죠. 금메달을 따야 되는데 어떤 친구는 그냥 요즘 보니까는요 기계체조라든가 또 어, 육상 이런 이런 쪽에서 어, 굉장히 그런 좋은 그런 그 또 어느 선수는 역도 어, 또 이런 쪽에서 어, 굉장히 그 메달은 안 땄어도 자기의 그 어, 목표를 자기가 지금 그동안에 세웠던 그 기록보다 더 많은 이제 기록이 나온 거예요. 거기서 너무 행복해하고 좋아하고, 이게 뭐냐면 주도적 학습 기법입니다. 음, 너무들 좋아하고 그냥 그 매너도 너무 좋고, 어, 요즘 또 이 방송이라든가 이 신문에 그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보여주고 하는데 너무 저는 그 참 좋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러니까 이제 소수 정예화시키는, 그러니까 애들이 그 아이들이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고 공부하는 의미도 알게 되고, 이 WPCM 우리가 홈스쿨을 하면서 어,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기독교 단체다 보니까 어, 기독교 단체에서 우리가 어, 삼일절 또 육이오 어, 우리 팔일오 해방 이런 그 이 행사 때에 중창단으로다가 우리 홈스쿨 학생들이 이제 참여를 해서 어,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 당시 이제 그때에 설교하시는 목사님들이 주로 애국심, 애국에 대한 삼일절 또 육이오 팔일오 하니까 애국심, 애국에 대한 설교를 많이 하니까 거기에 애국심이 생겨서 이 학생들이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느 학생은 오 년 빨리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어떤 친구는 사 년 빨리 대학을 졸업을 하고, 어떤 친구들은 삼 년 빨리 대학을 졸업을 하고, 이 년 빨리 대학을 졸업을 하고, 어, 아주 좀 뭐한 학생은 또 일 년 빨리 대학을 졸업을 하고, 어, 여기서 더 늦게 졸업하는 학생은 한 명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알지 않습니까? 그 졸업을 하면서 다 너무 좋아하고, 또 이 친구들이 나이가 이제 에, 그 군대를 갈 나이가 되니까 군 장교로 어, 도전을 해서 합격을 해서 지금 장교로다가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으면서 너무 그 보람을 느끼고 말이에요. 오 년 빨리 대학을 졸업한 우리 학생은 이제 소장이, 소대장이 됐어요. 에, 해병대, 에, 이 아이들은 이제 가장 힘든 그런 훈련을 받으면서 내가 장교가 애국심이 있으니까 아, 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가서 전 걱정이 되죠. 오 년 빨리 애가 학교를, 대학을 졸업을 하고 대학원을 이제 다니면서 어 이제 에, 그 해병대 장교로 가시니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얼마나 거기서 근무를 잘하고 그런지, 아무런 그 병장으로 제대하는 그 병사가 편지가 왔다는, 소대장님, 너무 이렇게 소대장님 같은 분을 참 만나서 이제 이 친구는 제대를 했죠. 제대를 했는데 편지가 온 거를 저한테 보여주면서 이게 바로 이게 전문인 선교가 힘 있는 사람들의 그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 친구가 존경하는 거예요. 어, 너무 귀한 소대장님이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가요 모두 행복해지는, 지금 칠십팔억 이렇게 있지만은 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다 달라요. 다 일 등 할 수가 있어요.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하죠. 그러나 경쟁을 넘어서 이제는 쓸데없는 경쟁을 해서 지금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내년 삼월 달에 이제 이 대통령을 뽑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대권 주자 되시는 분들이 지금 방송에 나와가지고 아주 매너도 좋게 좀 많이 달라졌어요. 참 저는 그런 모습들이 좋습니다. 제발 부탁인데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내가 섬기고 어, 내가 어떻게 에, 이거 헌신하고 봉사할 거를 얘기를 하고, 어, 요즘은 에, 상대방 그냥 안 좋은 얘기를 하고 뭐 에, 물론 가끔 그런 거를 이제 검증을 해야죠. 그러나 어, 자기 할 말만 잘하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건 이제 결정은 다 이게 어, 투표로 결정이 나는 거니까. 아, 또 한편으로는 그 나오신 분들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어, 안 하겠다고 하면 그 무정부로 가는 겁니다. 그나마 그래도 봉사하겠다는 사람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감사하지 않습니까? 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겠다고 다 그래요. 들어보니까 어, 다 각자 특징들이 다 있고 다 귀한 분들, 이분들이 전부 다, 다 연합을 해가지고 정말 대한민국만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리고 넘어서 정말 아시아를 위해서, 전 아프리카 전 인류의 야 그분 정말 참, 참 대단하신 분이야, 참 귀한 분이야, 이런 소문이 좀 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지금 목사님들도 많이 기도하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뽑힌 사람 하나님께서 귀한 분 뽑히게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제는 쓸데없는 경쟁은 그만하고 경쟁을 넘어서 어, 이제는 에, 레드오션이 아니고 블루오션으로 가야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다들 행복하게 하는, 에, 어떤 사람은 완전히 그냥 망해버리고 끝나는 게 아니고 다 같이 갈 수 있는, 경쟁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모두가 다 일 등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거기에 동참하시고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미래는 에, 미래는 우리 하나님이 좋은 길로 인도해 준다는 사실 아시고, 너무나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에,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은 굉장한 것을 지금 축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있는데 마귀가 머리털 하나 건들 수 없다는 사실 아시고 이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 경쟁은 쓸데없는 경쟁은 이제 그만하고 모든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분들로 그득 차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